사실 알고 보면은 자연 속에서 비타민이 풍부한 식재료가 있는데요. 충남 공주에서 나무에 달린 달걀을 찾아보세요.
수수께끼 같은 힌트를 듣고 충청남도 공주시로 향했는데 그때
아따가.
어허, 조심하라니까.
도대체 무슨 일일까? 소리를 따라 찾아온 곳에서 두 사람을 발견했다. 한눈에 보기에도 특이한 모자에 두꺼운 장갑까지 끼고 무언가를 열심히 줍고 있었는데
복장이 특이하시네요.
네, 나무에 달린 달걀을 따려면 이렇게 튼튼하게 이게 우산도 쓰고 장갑도 이렇게 튼튼하게 끼고 이렇게 해야 돼요. 피디님 이거 모자 쓰셔야 돼요. 머리에 빵꾸 나요. 장갑도 있는데 장갑도 끼셔요 이게.
머리에 구멍이 난다? 도대체 나무에 달린 달걀의 정체가 무엇이길래 이렇게 중무장을 해야 하는 것일까?
그걸 해야 계란을 딸 수 있어요. 한번 가보시죠. 계란 따러.
부부의 뒤를 따라가 보니 모두 쭈그려 앉아서 무언가를 열심히 줍고 있었는데
뭐 이렇게 주스세요?
예, 가까이 좀 하세요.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어, 위험해, 위험해.
아, 따가!
제작진의 머리로 떨어진 의문의 물체를 자세히 살펴보는데 그 정체는 밤?
어, 이건 밤 아니에요?
예, 나무에 달린 달걀이 밤이에요.
우리가 찾던 비타민 식재료의 정체는 바로 밤. 그런데 밤이 나무에 달린 달걀인 이유는 무엇일까?
밤을 나무에 달린 달걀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달걀과 비슷하게 우리 인간에게 필요한 오 대 영양소를 모두 갖춘 완전 영양식품이기 때문입니다.
밤은 친숙한 식재료지만 달걀과 같이 완전 영양식품이라는 것은 많이 알려지지 않았었는데 영양만점 밤은 어떻게 수확할까?
제가 좀 거들어 드릴게요. 제가 왕년에 밤 좀 땄거든요, 제가.
안 돼요. 장대로 치면 안 돼, 안 돼.
아니, 왜 안 돼요?
장대로 밤송이를 털면 안 된다?
장대로 치면 잘못하면 생밤도 떨어지잖아요. 덜 익었는데 익은 거 다 떨어졌잖아요.
실제로 바닥에는 잘 익어버려진 밤송이와 밤알이 떨어져 있었다.
밤송이가 익으면 이렇게 떨어져요. 그러면 그때 수확하면 되고요. 구월부터 시월 말까지 그때까지 수확하면 돼요.
제철을 맞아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는 부부.
그런데 자세히 보니 밤송이 아래 검은 망이 눈에 띈다.
그런데 이거 검은 천은 왜 까놓으신 거예요?
아, 이건 밤 수확을 하기 편케 하기 위해서. 풀이 안 나니까 재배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한 십 년 넘겨 이제 우리 부부가 둘이 깔은 거예요, 이걸. 수확하기 편고 이게 잘하고 있어요.
농장 전체에 깔아놓은 검은 망은 잡초가 자라는 것을 방지할 뿐만 아니라 떨어진 밤송이가 땅에 박히지 않고 망을 따라 아래로 굴러내려올 수 있게 해줘 수확을 수월하게 도와준다는 것. 그렇다면 제철 맞은 완전 영양식품 밤은 비타민 또한 풍부할까?
완전 영양식품인 밤에는 특히 비타민이 풍부한데요. 그 중에서도 체내 칼슘이 잘 흡수되도록 돕는 비타민 D가 풍부하기 때문에 뼈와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줘서 골다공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실제 한 논문에서도 비타민 D가 결핍되면 골밀도가 감소하는 골연화증과 더불어 근육 감소와 근력 약화 등이 유발된다는 내용을 찾아볼 수 있어 비타민 D 섭취가 중요한 것을 알 수 있다. 비타민 D가 풍부해 관절 건강에 도움을 주는 밤. 노명숙 씨 또한 밤 농사를 지으며 밤을 많이 먹다 보니 관절 건강에 도움을 받고 있다는데,
제가 이렇게 밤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하루 종일 이렇게 무릎 꿇고 앉아서 일을 해도 뭐 무릎이나 뭐 어깨 관절 이런 데는 별로 아픈 데가 없어요.
약학서인 본초 강목에도 근육과 뼈가 부서져서 붓고 통증과 함께 어혈이 있는 경우 생밤을 씹어서 먹는 것이 효과가 있다라는 기록도 찾아볼 수 있었다. 갓 수확한 밤의 선별을 위해 이동하는 사람들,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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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라.
어떻게 선별하는 것일까? 수확한 밤을 창살에 붓기 시작하는데,
여기에서 밤을 자동으로 공급을 해주는 기계예요. 그럼 그 기계를 통과한 다음에 물로 깨끗이 세척하는 기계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밤을 세척하는 과정에서 물에 둥둥 뜨는 밤이 있다?
벌레 먹거나 썩거나 말랐거나 이런 게 이게 다 뜨거든요. 그럼 이건 건져서 버리는 거예요.
세척이 끝난 밤은 다시 한번 일일이 눈으로 상태를 확인하는 선별 과정을 거친다. 선별이 끝난 밤을 씻더니 또다시 어디론가 향하는데,
밤은 온도에 엄청 민감합니다. 그래서 영하 일 점 삼 도 그 정도에서 보관을 해야 되니까 저온 창고가 꼭 필요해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 밤이 썩거나 벌레를 먹거나 변질이 와요.
저온 창고가 없는 가정에서는 씻은 밤을 지퍼백에 넣고 숨구멍을 뚫어준 뒤 김치냉장고에 보관하면 된다. 그렇다면 사십 년 경력의 밤 농부는 밤을 어떻게 먹고 있을까?
먼저 가정에서 만들어 먹기 어려운 군밤을 손쉽게 만드는 노하우를 알려준다고 하는데, 밤을 물에 담그는 노명숙 씨. 그리고 물에 담가뒀던 밤에 칼집을 넣기 시작한다.
군밤 할 때는 칼집을 안 내면 밤이 터져요. 밤을 한 시간 정도 물에 담갔다가 사용해요. 그러면 껍질이 잘 벗겨져요. 그리고 칼집 내기도 편해요.
밤에 칼집을 넣었을 뿐인데 가정에서 어떻게 군밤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일까? 칼집 넣은 밤을 기계에 넣기 시작하는데,
이 기계는 뭐예요?
에어프라이어인데요. 어, 밤을 넣고서 이백 도로 이십 분만 돌리시면 집에서도 군밤을 편하게 해서 드실 수 있어요.
칼집 넣은 밤을 에어프라이에 넣어 이백 도에서 굽기 시작하고 이십 분 후
노릇노릇 잘 익었죠?
칼집을 넣어놓은 부분으로 손쉽게 껍질을 벗겨내자 노란 속살을 드러내는 군밤. 집에서도 에어프라이어만 있으면 쉽게 영양만점 간식 군밤을 만들 수 있다. 긴 겨울밤 영양간식이 되어줄 군밤에 이어 이번엔 밥도둑 반찬을 보여주겠다는 노명숙 씨.
어떤 요리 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밤을 넣어가지고 겉절이 하려고 그래요.
밤으로 겉절이를 담근다?
속껍질까지 다 깐 밤을 이렇게 해서 편으로 썰어주면 돼요.
껍질을 제거한 밤을 편으로 썰어준 뒤 양념 만들기에 돌입하는데, 믹서에 양파와 사과, 밥, 물을 넣더니 밤까지 넣기 시작한다.
원래는 설탕을 넣는데 설탕을 좀 줄이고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밤을 넣고 있어요.
설탕 대신 밤까지 들어간 양념을 갈아낸 후 절여둔 배추에 부어주고 거기에 고춧가루, 새우젓, 마늘, 생강, 쪽파 등을 넣고 버무리기 시작하는 노명숙 씨. 그런데 미리 썰어둔 밤이 빠졌다?
이렇게 버무려 주시다가 밤을 마지막에 넣어서 살짝만 버무려 주세요.
깨지기 쉬운 밤은 마지막에 넣고 살짝만 더 버무려주면 비타민 D와 각종 영양이 듬뿍 담긴 밤 겉절이가 완성된다. 밤이 되어 달콤함이 배가 된 밤밥과 갓 담근 밤겉절이로 차린 밥상. 그 맛은 어떨까?
음, 맛있어.
아, 내가 만들었지만 그래도 맛있네요.
비타민 D가 풍부해 관절 건강에 도움을 주고 그 활용도 또한 무궁무진한 밤. 이런 밤을 특별하게 먹고 있다는 한 마을을 찾았다. 마을길로 들어서자 보이는 정자에서 여럿이 모여 무언가를 하고 있었는데, 자세히 보니 어르신들이 밤 껍질을 벗기고 있었다.
밤을 특별하게 드신다고 해서 왔는데 맞아요?
예, 우리 마을에서는 밤을 특별하게 해서 먹어요.
특별한 밤 요리를 선보여줄 이정수 씨.
어떤 요리를 해서 잡수시는 거예요?
이 밤으로 묵을 해서 먹어요.
밤으로 묵을 만들어 먹는다? 도토리묵, 메밀묵 등 다양한 묵이 있지만 밤으로 묵을 만든다는 것은 생소한데,
공주는 밤이 많아요. 그래서 밤이 산으로 가면 맨 밤인데 쪄서도 먹고 약식도 하고 이걸 밤은 여러 가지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밤으로 묵도 해서 먹게 됐어요.
예부터 밤의 주산지인 공주에서는 크기가 작거나 벌레가 나서 상품성이 떨어지는 밤을 모아서 밤묵을 만들어 먹었다고 한다. 밤으로 어떻게 묵을 만든다는 것일까? 그 과정이 궁금한데,
밤묵을 하려면 이 껍데기를 비껴야 맛있어요.
밤묵을 만들려면 밤 껍질 제거가 먼저라는 것. 그런데 밤 껍질을 모두 벗기지 않고 겉껍질만 벗기고 있는데,
이게 영양가가 많아서 속껍질은 안 까요.
속껍질에는 영양가가 많아 벗기지 않고 그대로 묵을 만든다는 것. 겉껍질을 제거한 밤을 들고 어딘가로 향하는데,
지금 밤 가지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방앗간이 가지요. 묵을 만들려면 방앗간이가 빠야지요.
밤을 빻기 위해 찾은 동네 방앗간.
밤 좀 빠줘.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또 반묵 하시려고요?
예?
예, 잠시만요.
밤을 조금씩 기계에 넣자 순식간에 가루가 됐다. 세 번이나 기계로 빻아 고운 가루가 된 밤을 자루에 조심히 옮겨 담는 두 사람. 이제 이 밤가루로 어떻게 묵을 만든다는 것일까? 먼저 물이 든 대야를 가져오는 두 사람. 그러더니 그대로 자루째 담근다? 그리곤 자루를 쥐어짜듯 주무르자 물의 색깔이 점차 변하기 시작하는데,
꼭꼭 주물러야 전분가루가 많이 나와요. 그래야 좋은 묵이 되지요. 아이고, 젊은 사람이 팍팍 해.
예, 열심히 하고 있어요.
밤속에 있는 전분 성분 추출은 밤묵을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과정 중 하나. 그렇게 수차례 주물러 밤속 전분 성분을 다 짜내면 완성되는 밤 전분물. 이제 이 전분물을 끓여 묵을 쑤기만 하면 되는 것일까?
하루 종일 재우고 전분이 가라앉아야 묵을 쓰는겨.
다음 날, 어제와는 확연히 다른 밤 전분물 상태. 전날과 다르게 전분이 아래로 가라앉아 위에 맑은 물이 생겨 있었다.
위에 맑은 물을 조심히 따라내니 바닥에 가라앉은 밤 전분이 모습을 드러내는데,
전분 잘 나왔어?
네, 잘 나왔어요.
지난번보단 잘 빠졌네.
이제 남은 것은 묵수기. 먼저 가마솥에 밤 전분물을 넣고 젓기 시작한다.
불이 약한 거 아니에요?
잘 떼고 있으니까 살살 젓고 있어. 계속 젓어야지. 아, 잘못 젓으면 늘어붙어.
금방 눌러붙기 때문에 쉴 새 없이 저어줘야 해. 그 과정이 만만치 않아 보이는데
묵 만들기가 쉽지가 않나 봐요.
아이고, 이거 불 조절 잘해야 하고 이게 보통 일 아니여. 불 떼가지고 지금 하는 게.
어느새 이십 분이 흐르고
마무리가 지는 것 같아요.
마무리가 지면 팍팍 젓어야 돼야.
네, 알겠습니다.
쉴 새 없이 저으며 약 삼십 분쯤 끓이자 그 농도가 진득해졌는데,
한번 들어봐. 다 익은 것 같으네.
주걱으로 펐을 때 흐르지 않고 되직하게 떨어지면 밤묵 끓이는 작업은 마무리된다. 이제 되직해진 밤물을 그릇에 붓고 굳히기만 하면 되는데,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한 곳에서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가량 굳혀준다. 다섯 시간 후 이틀에 걸쳐 만든 밤묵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는데,
아이고, 탱글탱글하네.
한눈에 봐도 찰랑찰랑 탄력이 있어 보이는데 그 맛은 어떨까?
아, 맛있어. 잘, 뭐, 국이 잘 써, 탱글탱글하게 써서 맛있네요.
맛있네, 형님.
밤묵은 담백하고 깔끔한 맛에 도토리묵과 다르게 은은한 단맛을 느낄 수 있어 또 다른 매력의 별미인데, 일반적으로 양념장을 올려 먹거나 길게 썬 밤묵에 육수를 붓고 김치와 양념장을 올려 묵밥으로 만들어 먹어도 좋다. 그렇다면 밤으로 만든 밤묵은 어떻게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일까?
밤묵을 만들 때 밤을 속껍질째 사용했는데요. 밤의 속껍질에는 비타민 C가 풍부해서 아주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인해 연골 손상과 염증을 유발하는 활성산소 형성을 예방하기 때문에 무릎의 관절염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